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편안한 방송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멀리 가지 못합니다. 함께 가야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이 금액아래에서는 강력 매수, 하지만 이 가격에서는 신중하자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9월 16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목요일 일과가 종료가 되었고 추석 연휴 시작을 하루 앞으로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부터 휴가를 쓰고 떠나는 분들이 상당히 계실 거고요. 내일 휴가를 쓰고 떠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고향에 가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다들 각자의 목적지에 잘 가셔서 재미있고 즐겁게 힐링 여행 잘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많이 잡힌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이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사회적 분위기 자체가 작년 추석만큼의 심리적 비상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매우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방역 수칙을 끝까지 잘 지켜서 건강관리 잘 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삼성전자의 시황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삼전 보통주는 전일보다 900원이 내린 76,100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틀 3일 정도 올랐기 때문에 오늘 정도에는 한번 빠지겠다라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삼전우는 전일보다 300원이 내린 71,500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보통주가 900원 내린 것에 비해서 삼전우는 그다지 내리지를 않았습니다. 보통주와 삼전우 모두 소폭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큰 폭의 하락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듯이 다음 주에는 장기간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자금을 일부 인출해 두는 것이 기관과 외국인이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유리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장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이번 주 말로 갈수록 조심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제 말에 귀를 기울이신 분들은 과투자를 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가끔씩 여러분들에게 장판떼기를 읽어드리니까 참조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연말 판때기와 내년 판때기도 여러분들에게 가끔씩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81,000원에서 82,000원 구간에 갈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만약에 간다고 한다면 장이 꽤 흔들리면서 갈 수 있으니까 떨어질 때마다 그리고 파란불일 때 줍줍 하는 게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론과 미디어에서 3분기 실적이 좋다라고 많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저는 혼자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한꺼번에 3분기 실적이 좋다고 나올까? 좋다는 건 알겠는데 왜 이렇게 한 번에 나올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팩트에 기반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뢰를 해도 된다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다만 외국인과 기관은 이런 팩트에 기반한 실적을 가지고 대중들을 심리적으로 이용할 것이 이번에도 다분해 보이기 때문에 매수할 때 신중히 매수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장기 투자자분들이야 돈이 생길 때마다 매수를 하면 되는 것이고요. 마켓 타이밍을 그다지 잴 필요도 없이 한 달에 한 번이 됐든 한 달에 두 번이 됐든 자유롭게 본인만의 기준을 세워서 매수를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장세가 어느 정도 보인다면 굳이 그렇게 무지성으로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많이 떨어졌을 때 많이 사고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때는 매수를 줄여나가는 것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 또한 제 자신의 매매를 할 때 그렇게 합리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장기 투자자일지라도 살다 보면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가 있고요. 그때 부득이하게 주식을 팔아서 써야 될 때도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수익일 때는 손실을 보면서까지 주식을 팔기가 너무나 힘들고요. 설령 판다고 한다면 속이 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주식 계좌의 수익률이 플러스이어야 마음이 편하고요. 돈이 급하게 필요할 때 기분 좋게 익절을 해서 팔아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6개월간의 삼성전자의 차트를 봤을 때 삼성전자가 단기간에 9만원, 10만원을 치고 올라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내년에는 삼성전자가 반도체 관련해서 좋은 호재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게 잘 터져줄 경우에 삼성전자의 주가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가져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급격하게 못 오르고 있는 이유도 외국인과 기관이 삼성전자의 반도체에서 높은 PER을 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 가장 큰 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삼전의 비메모리가 잘 터져준다고 가정을 한다면 외국인과 기관은 삼성전자의 주가에 빠르게 선반영하면서 폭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쯤 되느냐가 가장 관건일 것이고요. 가장 궁금한 사항이 될 겁니다. 만약에 반도체 미세 공정이 잘 터져줄 것 같다는 시그널이 발생이 된다면 6개월에서 1년 정도 선반영 작업에 들어가면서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급하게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쌀 때 모아가자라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이미 오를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8만원 초반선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77,000원 아래에서는 꾸준히 담아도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번 단기 저점이 72,000원대였는데요. 그때는 무조건 담는 구간이었습니다. 내년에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하면서 시장에 풀려있는 돈을 거두는, 말 그대로 돈 거두는 작업에 들어갈 텐데요. 그렇게 된다면 삼성전자의 주가도 일부 휘청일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실적이 받쳐주지 않는 기업들이 큰 타격을 입을 것이고요. 삼전의 경우에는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 받고 빠르게 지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순간적으로 폭락이 나온다면 큰 금액이 들어가도 좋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장을 위해서도 일부 현금을 가지고 있는 지혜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급격한 폭락까지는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7만원 초중반에 모아가는 것은 삼전 투자자에게는 너무나 매력적이고 후회 없는 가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설령 6만원대로 간다면 빤스까지 팔아야 되고 집까지 팔아서 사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단기 고점을 8만원 초반 정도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장기적으로 7만원대에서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8만원 중후반에 물려있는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금액까지는 충분히 가니까 7만원대에서 꾸준히 물타기 하시고요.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춰가시면서 분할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월급 받아서 삼성전자를 꾸준히 사는 게 장땡이고요. 최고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떠나시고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즐겁고 행복한 힐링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이 금액 아래서는 강력 매수다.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신중하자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